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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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캬! 캬! 풍인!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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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캬! 차! 하!
도망칠 것은 없어.
차!
우둔한 범충.
아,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.
진정해야겠어. 머리가 안 돌아갔던 걸 보니 조금 전 마왕무장이 부담이 컸던 것 같군. 가만 생각해보니 너희가 나보다 먼저 신의 심장을 손에 넣을 수는 없었던 것 같아. 신의 심장의 행방은 너희와 상관없는 거겠지.
그래, 우리가 가져간 거 아니라고 했잖아.
여행자, 오늘 보여준 실력은 시뇨라가 몬드성에서 평가했던 것보다 더 강한 것 같아. 왜지? 표정을 보아하니 마음속으로 대답을 한 것 같군. 휴, 나한테 말할 수 없는 비밀이라면 내가 궁금한 걸 참는 수밖에. 난 이번 전투만으로도 만족하니까. 강해지길 바라는 사람은 모두 친구지. 이런 우정이라면 서로 싸울 수밖에 없겠지만.
친구를 도대체 뭐로 생각하는 거야?
이제 수다는 그만 떨고 내 임무로 돌아가야겠군. 신의 심장을 다른 사람이 가져간 게 아니라면 처음부터 선조의 허물 안에 없었던 게 아닐까? 한술 더 떠서 선조의 허물 자체도 속임수였다면?
아, 그 말은...
아마도 그런 것 같아. 참 재밌군. 상업도시의 수호신답게 계약 말고 다른 수단에도 능통하신 것 같네. 그렇다면 백업 플랜을 개시하는 수밖에 없겠어.
백업 플랜?
이 방법까지는 사용하고 싶지 않았는데. 결국 세상은 우리처럼 강해지고 싶어하는 사람들 편이거든. 난 원래 지루하고 재미없는 약자 따윈 신경 쓰지 않아. 애석하게도 오인단의 집행관이라 수단을 따져 고를 수 없으니 먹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하는 편식하는 아이들 같다고 해야 하나?
그래서 대체 뭘 하려고?
고운각 아래에 잠들어 있는 마신을 깨울 거야.
마신?
소용돌이의 마신, 오셀. 마신 전쟁 때 바위의 신 모락스의 바위창에 패해서 바다에 갇히게 됐어. 만약 지난날의 마신에게 신의 보호를 잃은 리월항을 공격하라고 한다면 우리 모두를 속인 암왕제군께서 발 뻗고 구경만 하시진 않겠지.
하, 하지만 마신들의 전쟁은 이미 이천 년 전에 끝났어. 지금은 일곱 신밖에 없는데 어떻게 고대 마신을...
물론 깨울 준비는 이미 끝났어.
에? 그건 백무금기 비록! 세, 생각났어. 우리가 우인단이 그걸 연구하고 있는 걸 똑똑히 봤어.
그래, 너희한테 준 건 연구의 부산물일 뿐이야. 이 많은 백무금기 비록의 힘을 한데 모으고 거기에 여왕님께서 집행관에게 하사해주신 힘까지 더한다면 잠시 동안 바위창에 묶인 봉인을 푸는 건 일도 아닐 거야. 여기까지 와서 고대 마신의 힘을 동원하는 건 재미없고 신조에도 어긋나지만 그 암왕제군뿐만 아니라 너희들도 이것 때문에 골머리 썩을 걸 생각하니 흥미진진한걸? <laughs> 지켜봐! 과연 신을 잃은 나라는 또다시 고대악에 의해 삼켜질까? 그래도 너희가 리월 사람들이랑 같이 물고기 밥이 되고 싶다면 어디 한번 즐겨봐!
어? 너, 놓쳤어. 저 자식 엄청 빨라. 어? 저게 뭐야? 급하게 오느라 힘이 다 빠졌어. 황금옥을 나오면서 운 좋게 군옥각을 못 봤더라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을 거야. 아이, 시간 맞춰서 온 건가? 소용돌이 마신은 아직 바다에서 리월항으로 안 온 거지?
너희가 왜 여기에?
어? 아이, 선인들이다! 어, 왜 군옥각에 있는 거야? 칠성이랑 싸우고 있다고 들었는데 다 끝난 거야?
선인들은 위기 상황인 만큼 잠시 싸움을 접어두고 힘을 합쳐 적에 맞서야 한다는 입장이야.
음.
그랬구나. 그래서 어떻게 방어할 계획이야? 그 소용돌이 마신 이렇게 멀리서 살짝 본 건데도 간 떨어질 뻔했다니까.
벌써 천암군 중에는 제대로 서있지도 못하는 신병들이 있어. 고대 마신의 위약감은 일반인의 몸에 해로운 모양이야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 괴물이 리얼항의 시민들에게 접근하게 둬선 안 돼.
무서워. 이천 년 전에 있던 마신들의 전쟁에서도 이렇게 적들과 싸웠을까?
그럼 지금 여기 있는 칠성, 천암군, 그리고 선인들의 전력으로 그 바다에 있는 마신을 해치울 수 있는 거야?
선인들과 의논해봤지만 확실치 않아.
뭐? 어, 아, 하지만 리월을 지키는 선인과 칠성이잖아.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?
아예 없는 건 아니지.
에?
전에 귀종기의 일로 칠성이 관심을 갖고 조사하러 온 적이 있어. 그리고 지금 마침 귀종기를 만든 장본인이 여기에 있지. 너희 인간들이 선인의 장치로 뭘 할 수 있겠냐마는 내가 이 낡은 대포를 손본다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질 거야.
<laughs> 이것도 선인과의 인연이겠죠. 그렇다면 새로운 귀종기에 선인분들의 실력을 불어넣어 마신에 대항할 수 있겠군요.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. 지금이 바로 결전의 순간입니다.
어? 오인단이야. 귀종기 쪽으로 오고 있어.